그 도요타 자동차에 대해서 한번 잠깐 설명을 드릴 텐데, 아까 이제 좀 전에 한번 얘기했다시피 많은 친구들이 이제 자기가 지원하려는 회사에 대해서 조금 에, 어떤 여러 가지 그 마케팅 전략이나 이런 거를 주는 거에 대해서 조금 어려워하는데, 그래서 아까 제가 추천드렸던 방식이 매일 하루에 한 가지씩 기사를 읽고 그 기사를 여러 다각도에서 분석을 하고 노트를 하나 마련을 해서 이 회사의 전략에 대해서 분석하고 그 다음에 자기가 지원하려는 회사에 대해서 적용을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토요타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한번 드릴 건데, 토요타가 굉장히 최근 어려움을 겪었던 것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혹시? 예, 리콜 사태가 나면서, 근데 거기서 그 사태가 되면서 여러 가지가 같이 맞물려 있었는데, 토요타가 이제 그 세계 이 위였다가 막 일 위로 올라가면서 이제 욕심을 부렸는데, 그 당시에 토요타에서 외부 이제 마케팅 전문가나 이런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그러면서 조금 무리하게 이제 일 위에 대한 욕심도 있었고, 그러니까 생산량이 품질이 못 쫓아, 못 쫓아가는데 너무 생산량을 늘린 거예요. 그러면서 또 엔고하고 여러 가지 이제 현상이 와갖고 굉장히 힘들었었는데, 요즘 이제 다시 이, 그 화려하게 좀 이제 부활을 하고 있는데, 거기서 근데 가장 이제 그런 외부적인 요인이 있었고 내부적으로는 혹시 어떤 요인이 있었는지 아세요? 어떤 요인이 있었냐면, 요즘 자동차에서 제일 다른 회사에서 두려워하는 회사가 혹시 어느 회사인지 아세요? 아니, 폴스바겐이에요. 근데 왜 그러냐면 이 폴스바겐에서 들고 나온 게 레고형으로 만들어서 자동차를, 그러니까 그, 그 simplicity 단순화를 통해서 원가를 확 줄여버린 거예요. 예를 들면 다른 여러 가지 차를 하더라도 차량 그거를 블록화를 시켜갖고 레고처럼 이렇게 그 안에서 약간의 변화는 줄 수 있는데 어쨌든 그 단순화를 시켜서 굉장히 이, 이 그 뭐라 그럴까, 단가를 많이 떨어뜨렸어요. 그러니까 우수한 제품을 저렴한 단가에 많이 뽑아낸 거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거에 대한 대응이 이제 토요타가 조금 느렸어요. 그래서 이제 예, 그런 위기를 맞았는데, 토요타가 역시 강한 거는 토요타 나름대로 그런 걸 이제 지금 벤치마킹을 해서 지금 그 근데 이제 거기보다는 약간 더 세분화를 했어요. 레고로 이제 예, 그걸 하는 부분은 이제 좀 세분화를 했는데, 그렇게 되면서 다시 지금 예, 토요타가, 근데 그걸 다 설명하려면 너무 길을 것 같고 어찌됐건 예, 그 그런 거를 하나 했고, 그다음에 이제 토요타가 하나 깨달았던 게 뭐냐면 무리하게 일 위를 달성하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 중요한 건 고객이다. 고객에게 만족할 만한 그런 제품을 만들어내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래서 그런 제품을 아마 토요타 치면 아마 여러 가지 기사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아마 자세히 검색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연료 전지에 대해서, 자동차 연료 전지에 대해서 굉장히 이게 앞으로 중요한 부분인데, 여기서 많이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거는 지금 연료 전지 문제가 그렇게 간단치가 않아요. 예를 들면 하나 나노 기술에 대해서 혹시 여러분들 아시죠? 그 나노, 나노 기술이 어떤 거죠? 한번 잠깐 설명해 볼 수 있어요?
미세한 뭐 칩을 이용해서 뭔가 한다고 그런 기술.
응. 그러니까 어떤 나노가 십억 분의 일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생명체, 예를 들면 전지가 나노 기술을 이용하면 충전을 안 하고도 계속해서 예를 들면 그 에너지를 생산해낼 수 있는 그런 부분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가 많은데, 지금 자동차에서 제일 문제가 되는 부분은 기존에 지금 전기 에너지는 충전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 그다음에 이 뭐지 그 갈 수 있는 시간도 너무 짧기 때문에 안 되고, 앞으로 전부 다 공통으로 얘기하는 게 아마 전지 타입으로 그런 식으로 갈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연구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런 부분을 지금 하기 위해서 각 회사에서 어마어마한 돈을 쏟아부으면서 지금 연구를 하고 있거든요. 삼성이나 사실 엘지에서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전지를 어떻게 이제 자동차 회사에 공급할 거냐. 뭐 토요타나 예를 들면 폭스바겐 이런 데서, 어, 뭐 비엠더블유 이런 데서 직접 연구를 하고 있고, 이게 상당히 앞으로 이제 중요한 문제가 될 텐데, 그런 문제를 잘 살펴보면서 자동차 시장에 대해서 아마 잘 연구를 해보시면, 그 다음에 그 본인들 앞으로 지원하려는 회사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좀 연구를 많이 좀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한번 지금 에, 소니하고 삼성하고 지금 뭐 또 그런 쪽도 한번 좀 잘 연구해 보시면 아마 재밌는 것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소니가 과연 지금 굉장히 힘든데 이거를 어떻게 딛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지, 이제 토요타는 지금 이제 어쨌든 잘 일어났는데 그런 부분을 주의 깊게 한번 살펴보시면서, 어쨌든 지금 많은 마케팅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게 오히려 자기가 지원하려는 분야에서 벤치마킹을 하지 말고 자기가 지원하려는 분야 말고 다른 분야의 탑을 달리고 있는 회사들을 연구해서 그 부분에서 아마 벤치마킹을 하면 아마 굉장히 여러 가지 유용한 정보를 많이 얻을 수 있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좀 한번 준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